늘어나요.
음역대는, 네, 음역대는 안 늘어나나요 하셨는데 늘어난다고 하네요.
엄청 많이 늘어날 수 있어요. 네.
아, 얼마나 늘어날 수 있나요? 연습하면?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 입시 전에 2옥타브 F 정도가 나왔는데, 네.
형? 형이?
제가 한 달 정도 연습을 해서 3옥타브 레샵까지가 나와서 입시를 볼 수 있었죠.
2옥타브 F면은 그 2옥타브 F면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그럼
네. 되게 2옥타브, 남자한테 2옥타브 F면은 되게 낮은 거예요. 고음을 내지 못하는 거죠. 네.
우와,
네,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해서 올리는 거죠. 그리고 낮은 음역대가 저음이 잘 안 돼도 저음도 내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치곤 되게 낮은 음역대였는데 올렸군요.
네. 그렇죠.
근데 혹시 그 방법이라는 게 있으면 발성인가요?
네. 방법은 네. 그 당시에는 발성을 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이렇게 체계적인 발성법이 없었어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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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임재범 선생님의 곡을 많이 따라 불렀어요.
네.
왜냐하면 할아버지 소리가 고음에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임재범 선생님이 고음을 할 때 제가 듣기에는 그렇게 들렸기 때문에 어쩜 우린 복잡한 이렇게.
아, 아, 오. 오, 그 되게 저 형한테 이것도 형이 저한테 말을 해줬던 건데 이게 사람들 이제 그 가수들의 모창을 하는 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모창하는 거 도움 돼요.
근데 그걸 막 똑같이 노래를 부르면 안 되는 거지만, 그러니까 모창을 막 연습하는 거 있죠.
그렇죠. 네네.
그런 것도 되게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도움 많이 돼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형한테도 말했고 여러분들한테도 말했겠지만 제가 이제 군대에서 이제 아침 점호 때 이제 애국가를 부르는데 박효신처럼 부르면서 흉식을 연습했어요.
네. 어,
진짜 등히 이렇게 부르면서 등히물과 백두 이런 식으로 되게 낮아서 후드를 낮추는 건가요, 이게?
잘했어요. 되게 도움돼요. 그렇죠. 네. 네.
후드를 낮춰서 부르는 걸 연습하면서 되게 늘었거든요.
그렇죠.
그 여기 흉식으로 하는 방법을.
음.
그래서 예.
박효신 노래도 도움 많이 돼요. 고음 내는데.
그래서 맞았어요, 저.
네, 맞아요.
예. 진짜 발로 엉덩이 맞았는데 등힘을 박효신도 요즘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laughs> 옛날 창법. 네. 어느새 길어진.
그러니까 이렇게
요즘에는 어느새 길어진.
맞아. 요즘에는 네.
뭔가 앞쪽으로 나오죠.
네, 요즘엔 많이 앞으로 나와서 창법이 많이 바뀌셨더라고요.
네. 네, 접촉을 많이 쓰시고. 네.
그렇습니다.
네.
자.